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과장입니다. 오늘은 K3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그냥 K3 아닙니다. 이 차량 프레스티지거든요. 프레스티지인데 와, 옵션이 그냥 진짜 그냥 다 박았어요. 열선, 통풍, 전방 감지기, 전방 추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후측방, 정품 내비, 와 죽여요. 그 정도 옵션 제가 진짜 좋은 거 가져왔고, 19년식에 All New K3 1.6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흰색입니다. 76,000km 탔거든요. 1230만 원에 제가 어렵게 제 싼 가격에 모시고 가져왔고, 옵션이 좋잖아요. 옵션이 진짜 좋아서 제가 가져왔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방 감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 여기 전방 감지기 센서가 양쪽에 나와 있고요. 기아 마크 딱 달려 있습니다. All New 크루즈 차량이고, 이게 이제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앞쪽에도 좀 휠도 좀 달라요. 휠도 보시면은 휠 이쁘죠, 피디님? 휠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색상도 단차 없는 색상으로 잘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이 All New K3부터 후방이 좀 바뀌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K3 마크 있는데 요즘 차들의 트렌드죠. 라이트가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이 라이트가 들어가서 좀 더 이쁘게 좀 세련되게 만들어졌고요. 후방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요, 트렁크 안쪽에는 확실히 국산차는 트렁크 공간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얘가 준중형인데도 골프백 한 2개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두세 개 정도 들어갈 크기 돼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요즘에 스페어 타이어 없잖아요. 그 타이어 공기압 키트랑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그리고 크기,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신형키입니다. 키는 이렇게 생겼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와, 확실히 휘발유다 보니까 엔진 소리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고, 정식 키로수는 76,292km. Smart cruise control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작동되는 전방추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고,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차선 이탈, 유보 내비, SOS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ECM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어서 후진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선명하게 잘 나오고, 각도에 따라서 이 각도가 조절되는 그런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있고 공조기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양쪽 휴대폰, 12V 충전기, 그리고 휴대폰 충전기 단자함이 있고요. 양쪽 열선, 통풍, 전방 감지기를 끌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는 drive selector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겁니다. 아, 이거 레트로 감성인데, 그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레트로 감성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가죽 상태 진짜 깔끔해요. 가죽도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신 것 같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다 돼 있고, 이 유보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편리하게 좀 더 사용할 수 있고요. 1열은 이 정도로 보고 2열 들어가서 2열 크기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열에 앉았는데요. 헤드룸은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 legroom은 주먹 하나가 조금 안 들어갑니다. 좁은 감은 그렇게 안 드는 차량이고, 뒤쪽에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 버튼이 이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 armrest를 이렇게 내리면요, 양쪽 컵받이 ISOFIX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천장에 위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 콜매트 하실 때 대부분 다 그 흰색에 검은색 하지 않아요? 그 이제 뭔지 알죠, 피디님? 흰색에 약간 검은색 뭐 들어간 그 시트. 근데 이건 색깔이 검은색에 갈색입니다. 특이하게 이거 좀 오래 처음 본 것 같아요, 이 색깔. 아, 특이하게 들어가 있어서 개성적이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려드리고 제가 본넷을 열었는데요. 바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 진짜 좋습니다. 키로수 짧기 때문에 이 차량 마지막 총평해드리면요, 2019년식에 출고 최초 등록은 2018년도입니다. 옵션 뭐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차선 이탈, 뭐 열선 통풍, 뭐 정품 내비, 유보 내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어서 옵션 진짜 좋고요. 이게 그 안전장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많이 할인됩니다. 그래서 첫 차를 사신 분한테는 진짜 추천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이 유튜브 특가 제가 어렵게 1230만 원에 모셔왔으니까 좋은 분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 차량 뭐 궁금하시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예, 위에 대표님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이 차량 아니어도 많습니다. 네이버에 우먼카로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옵니다. 거기에 있는 차량들 다 실매물이고 실가격이니까 주저 마시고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다 그럼 바로 전화 주십시오. 그래야 좋은 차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재밌거나 좋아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